우리 마을에는 약 한 460년 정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. 경주 최씨, 진양하씨, 남원 양씨 세 분의 어른이 마을을 개척해서 지금까지 그 후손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여기 살고 있는데, 그래서 매년 10월 초사 날에는 동네 제사를 지내서 그분들을 이렇게 우리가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그 진양하씨 문중에는 일문 삼효자라고 그 세 분의 효자가 나서 효자 마을이라고도 합니다. 그 효자분들을 또 기리고 또 우리 청소년들에게 그 효정신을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그 보천 효자길이란 사업으로 크게 지금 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그 우리나라에서 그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이라고 호미곶이라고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. 그 호미곶에는 연간 약 한 200만 명 정도가 이곳을 찾아서 정초에 해맞이를 하고 소원을 빌고 또 가정의 그 행복을 빌기도 하는 곳입니다. 여기에 나는 문어는 어느 문어보다도 그 기능이 아주 뛰어나고 맛이 탁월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나는 그 어획되는 문어는 전국에 아주 그 비싼 값에 팔려 나가고 있죠. 그리고 우리 마을은 동서화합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2015년부터 해남 땅끝 마을과 우리 호미곶면 계보 1리 마을은 자매 결연을 체결하고 서로 해마다 왕래를 하면서 이 우의를 다져가고 있습니다.